LG에너지솔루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번 주 목요일에 LG에너지솔루션이 동시호가 상한가를 들어가면서 금일 강한 상승이 좀 나와주길 바랬지만 거래량 실린 이 음봉 도지 모습에 있어서 현재 주주 여러분들이 좀 어떤 전략을 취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LG에너지솔루션 중요한 위치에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 타점과 앞으로 나올 이슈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내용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 저는 이렇게 가격 자체가 좀 떨어진 게 테슬라 이슈가 굉장히 좀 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슈를 제가 먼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자면, 우리가 긴 연휴 동안 이 테슬라 이슈가 정말 많이 나왔죠. 최근에 테슬라도 강한 상승 랠리 나타내주면서 이 LG에너지솔루션 우리가 연휴가 끝나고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근데 이번 저가형 모델 Y 자체가 생각보다 너무 별로였다라는 거예요. 제가 테슬라를 욕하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현재 이 후기에 따르면 약 700만 원을 덜어내고 좀 깡통차가 된 거 아니냐, 이런 소비자들의 우려가 좀 많이 섞여 있습니다. 왜냐하면 통풍도 없고 사이드 미러도 수동으로 작동을 해야 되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자율주행에서 이 디스플레이 있죠. 이 디스플레이 자체 성능도 많이 이용할 수 없기 때문에 제한적인 모습에 있어서 저가형 모델 왜 출시를 했냐, 이런 투자자들의 심리가 꺾이게 되면서 이 LG에너지솔루션도 좀 주가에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볼 수가 있고, 근데 저는 이 부분은 단기 악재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가형 모델이 생각보다 별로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현재 테슬라의 수출 자체가 증폭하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저번 주 목요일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유럽 판매량이 20%가량 급등을 했는데 9월 수입차 판매 작년 대비 32.2%나 증가를 했는데 테슬라가 3개월 연속 1위를 달성을 했다는 거예요. 글로벌 국가들뿐만 아니라 현재 대한민국에서도 테슬라 수요가 굉장히 높고, 최근에는 이 BMW 벤츠를 제쳐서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상용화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실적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의 잠정 실적이 10월 13일에 이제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과연 흑자 기조로 이어져 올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번 3분기 예상 실적을 보시면 2분기 대비 큰 폭으로 증폭한 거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 대한 기대치를 좀 만족해 줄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2분기 때에는 이렇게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이 됐는데 보조금 영향이 굉장히 컸었고, 최근에는 이 LG에너지솔루션이 테슬라하고도 큰 규모로 계약을 진행을 했잖아요. 이 부분이 실적으로 이루어져서 모멘텀 자체가 가속화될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 이 LG에너지솔루션은 테슬라 악재로 인해서 가격 자체가 어느 정도 하락이 나왔고 현재 2차 전지에 대한 우려가 아직은 있죠. 실적이 과연 좋아질 수 있을까 하는 이런 물음표가 굉장히 많다라는 건데 10월 13일 날 잠정 실적을 보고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추가로 불타기를 진행하거나 아니면 중요한 가격대에서 눌림 타점을 잡으면 되니까 너무 큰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타점을 함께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7 아니면 여러분들 편하게 소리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LG에너지솔루션 타점 브리핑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이제 5월 달에도 저에게 연락 주셨던 분들 이 구간에서 함께 매집을 통해 약 40% 수익을 만들었었죠. 그래서 이런 기회가 다시 한 번 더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실적과 함께 저와 발빠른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연락을 주시고, 그게 아니다 번호를 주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꼭 제가 연락을 달라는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우선 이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 지금 여기서 중요한 구간 이탈이 나오지 않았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주봉 차트를 보여드리자면 이 구간에서도 최근에 매물대 만들면서 가격 방어에 줬던 구간이죠. 그리고 아직은 수렴을 진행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34만 5천원 가격대에 이탈만 나오지 않는다면 좀 추세 살리면서 지속적으로 물량 소화하기 굉장히 좋은 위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이탈이 나게 된다 하면은 우리가 약 33만원에서 32만원 가격대까지는 좀 흐름을 열고 함께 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가격대를 함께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봉 차트도 굉장히 좋은데 주봉 차트도 흐름이 나쁘진 않아요. 근데 나쁘진 않은데 그렇게 썩 좋은 것도 아닙니다. 솔직히 말해서. 지금 왜 좋지 않냐면 아직은 좀 수렴이 필요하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 가격 자체가 약 37만 2천원 가격대에서 좀 놀아주면 좋은데 자꾸 이 중요한 매물대에 올라가지 못하고 밀리는 부분에 있어서는 흐름 자체가 썩 좋다고는 생각이 안 듭니다. 그래서 37만 2천원 가격대를 회복하면서 추세 자체 강하게 살리고 더 추가적으로 수급이 붙여줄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아요. 현재 공매도 비중을 보시면 이게 정말 너무하죠. 보시는 것처럼 저번 주 목요일 어땠습니까? 일부러 동시호가 상한가를 보내면서 약 1,000억가량의 이제 풋옵션 물량을 털어냈어요. 청산시키고 오늘 다시 공매도 비중이 강하게 들어왔다라는 건데, 이 부분도 과연 누가 했냐, 이 요소가 가장 중요하겠죠. 외국인과 기관 측에서 오늘 강하게 매도세로 밀어버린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 외국인과 기관이 풋옵션을 잡고 한 번에 매도 물량으로 좀 밀어낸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이 LG에너지솔루션 모멘텀이 꺾인 게 아니고, 제일 중요한 건 실적이 나와봐야 좀 추가적으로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겠지만 아직 상승에 있어서 중요한 가격대 훼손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가격대에 함께 체크하면서 저와 매매를 진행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런 타점 브리핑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솔직히 말해서 한 가지 바라는 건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제 채널을 키워주신다면 여러분들이 꼭 연락을 주지 않으셔도 타점 브리핑 함께 진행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참고해 주시고, 근데 우리가 편하게 문자로 타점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7 아니면 소리라고 연락을 주셔서 여러분들이 중요 타점들 놓치지 않고 저와 함께 붙잡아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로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되는 한 가지가 또 있는데요. 제 채널은 구독자 여러분들과 세력들의 타점은 물론 그리고 신속한 정보를 통해서 함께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채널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만들고 있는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아까 보여드렸던 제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구독자 한 분 한 분 다 저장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 타점 브리핑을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연락드리긴 좀 어려워서 이렇게 저장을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최근에 나갔던 종목 잠깐 보여드리자면 9월 10일 브리핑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 당시 종목이 NHN KCP였습니다. 매수가 13,200원, 그리고 목표가 1차와 2차 나눠서 연락을 드렸고 목표 수익률 손절가까지 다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을 보시면 추후 추가 브리핑 예정이 있다라는 건데, 이 종목이 나가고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 NHN KCP가 2차 가격에서 추가 상승이 나오거나 아니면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한 번 더 매수 추천이 나가거나, 이렇게 한 번 브리핑이 나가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브리핑이 나가면서 여러분들과 이 종목 끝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무책임한 사람들도 몇 명 있어요. 그냥 종목만 던져놓고 뭐 이대로 상승합니다 이런 거는 정말 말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 종목이 나가고 우리가 이 목표가까지 끌고 나갈 수 있게 지속적으로 연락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감사하게도 이 NHN KCP 같은 경우 정말 탈없는 종목이었고 단 16일 만에 50%가 넘는 수익률을 안겨줬습니다. 판매 내역 9월 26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56% 가까이 수익을 함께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타점 브리핑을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도와드리는 이유, 제 채널이 성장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무료 타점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3개월 동안 1000명 가까이 늘어나면서 저 또한 더 큰 욕심이 생겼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 타점을 받고 함께 수익을 만드는 거에 있어서 욕심이 나셨겠지만 저는 제 채널 2500명에서 향후 10,000명, 5만명, 10만 명 갈 때까지 여러분들과 소통할 예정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주식으로 좀 이름을 알리고 싶어서 여러분들께 무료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현재는 텔레그램 방도 함께 이용을 하고 있지만 아직 문자로 연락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문자로도 연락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영상을 통해서 브리핑을 받기 좀 버거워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이제 장중에 제가 영상을 좀 올리기가 어렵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려야 되고 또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는 데 있어서 조금 시간 delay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눌림 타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진행을 할 수 있지만 뭐 불타기나 아니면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 매도 타점이라는 거 한번 놓치게 되면 우리가 고점에서 물리게 되거나 아니면 갑작스러운 윗꼬리 때문에 오히려 수익 자체가 안 좋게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 분석을 통해 함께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456-8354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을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브리핑을 통해 함께 수익 나는 매매가 되시길 바랄게요. 또 최근에 이 반도체 종목들이 강세를 나타내줬었죠. 이 반도체도 저희가 8월 말과 9월 초에 함께 매집을 했던 종목인데요. 당시 날짜 9월 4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이때 이 DI라는 종목을 촬영하면서 HBM4 이 기대감이 하반기에 출시될 예정에 있기 때문에 증폭되는 것은 물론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신공장 추진으로 인해서 장비주들이 랠리를 시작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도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단기 추세를 확실하게 돌렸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저와 눌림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가 이 내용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잘 따라오고 계십니다. 9월 4일 SK하이닉스 정리. 현재 이 하이닉스가 HBM4 관련해서 준비를 하고 있기에 이 HBM4 같은 경우 수율 자체를 더욱 확대시키기 위해선 이 후공정 장비가 정말 필수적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뿐만 아니라 현재 SK하이닉스가 청주 이 캠퍼스와 또 LG 공장까지 추진 중에 있기 때문에 내년 4월과 9월까지 테스트 장비만 들어선다고 해도 350대라는 대규모 장비가 매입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반도체는 이제 시작이다. 여러분들 저와 함께 매집을 하신다면 제가 이 천당 주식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최소 일주일 그리고 길게는 한 달 반까지 함께 종목을 끌고 가서 뭐 50% 100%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린다고 설명을 드렸죠. 당시 가격을 보시면 13,000원인 거 확인할 수가 있고 저희는 여기 가격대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집을 하고 그 다음 20,000원이라는 목표가까지 약 48%의 흐름을 끌고 나갔습니다. 제가 이때 그러면 SK하이닉스도 여기서 모멘텀이 끝나는 게 아니다. 공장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것은 HBM 관련해서 폭발적인 수주와 그리고 D램 또한 삼성전자를 넘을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SK하이닉스도 굉장히 급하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 비중 50% 한 번에 때려 넣어라. 그리고 제가 최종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가격대는 38만 5천원, 그리고 이 38만 5천원 애매하니까 40닉스 어떠냐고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했었죠. 보시면 이렇게 연휴가 다가오기 전에 40만원 달성하고 윗꼬리가 소폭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타점도 정말 중요한데 정보 싸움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여기서 아, 반도체가 호황시기구나. 호황시기라는 것은 사람들 대부분이 알고 있다는 겁니다. 보시면 반도체 주가 지금 이렇게 급등이 나왔는데 반도체 호황시기라는 이슈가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가격 상승이 나와줬지, 우리가 지금 이슈에 맞춰서 여기서 매집을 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죠. 미리 우리는 정보를 알고 함께 하단 구간에서 매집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부분도 제가 단기 추세를 보고 추세 자체 어떻게 했죠? 추세 자체를 돌림과 동시에 중요 매물대 이 라인 보이시죠? 쌍봉 만들면서 가격 자체에 심리적으로 이탈을 시키려고 했던 자리, 여기 구간까지 회복하는 걸 보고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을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이 SK하이닉스로 아, 내가 이번에 가족들에게 자랑할 게 생겨가지고 너무 기쁘다. 그래서 저한테 막 소고기 선물 보내주시고 하는데 저는 이런 선물 필요 없어요, 여러분. 물론 구독자 여러분들의 마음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지만 제가 바라는 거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사랑이 필요해요, 저는. 그래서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우리가 이런 종목들 미리 알아가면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 브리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 이렇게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를 분석해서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 여러분들 큰 거 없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010-2456-8354로 여러분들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자 인증해 주셔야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저와 함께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종목과 이 분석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